자, 문제 분석합니다. 다음 수들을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했을 때 두 번째 오는 수는 그랬네요. 단 x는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습니다. 자, x를 이 범위 안에 있는 수인 사분의 일로 생각하고 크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x제곱분의 일은 값이 제곱하여 역수를 잡는 거죠. 따라서 십육이 됩니다. 그리고 x는 그대로 사분의 일 쓰고요. x분의 일은 이 수의 역수입니다. 자, 그러면 사가 되는데 루트가 돼 있죠. 즉 사의 양의 제곱근인 이가 되겠습니다. 루트 x는요, 루트 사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되고요. 그리고 x분의 일은 이 수의 역수니까 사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했을 때 두 번째에 오는 수는 두 번째로 작은 수를 찾으면 되겠죠. 가장 작은 수가 이것, 그 다음이 이것입니다. 따라서 루트 x고요. 정답은 사 번입니다.